근데 소서리스님이 금방 돌아오실까?
우리끼리도 꽤 잘하고 있잖아.
켈시, 어떻게 균열과 마법사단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어?
난 끊임없이 공부하잖아, 에간. 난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을 알고 싶어.
그러면 풀이 풀통 안쪽에 달라붙지 않는 이유도 말해줄 수 있어?
<laughs> 그래, 바로 지금이죠.
적이 관문을 돌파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. 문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크 궁수, 사거리가 상당히 길지.
뭐, 시뮬레이션에서 봤던 거 기억나?
또, 또 하면 안 될까? 교과서 같아요. 와, 훈련한 그대로군요.
적이 더 몰려옵니다. 적이 다른 전선을 공격합니다. 놈들이 다른 문을 돌파했습니다.
아우.
또 한 번의 승리! 함정이 최고죠. 와우! 시작하자!
적이 더 몰려옵니다.
바로 이거야! 쉽네. <laughs> 당할 때까지 모를 거예요. 최적의 장소군요.
적이 더 몰려옵니다.
정확히 제가 원하던 곳이에요. 이렇게 기쁜 적은 없었어. <laughs> 녀석들이 놀라겠어요.
적이 더 몰려옵니다.
이보다 좋은 장소는 없죠? 정확히 제가 원하던 곳이에요.
적이 더 몰려옵니다.
교과서 같아요. 함정이 최고죠. <laughs> 녀석들이 놀라겠어요. 아우! 이거면 되겠어요. 아우! 완벽한 배치예요. 또 한 번의 예상된 승리!